안녕하십니까. 나의 필살기 jjy입니다. 오늘 아시는 분한테 전화가 왔어요. 내일 손님들이 오셨는데 같이 골프를 칠 수 있냐고. 그래서 같이 운동을 한번 하기로 했는데 삼십육 홀이랍니다. <laughs> 삼십육 홀을 돌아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가! 보시죠. 손님 거 두 장, 제 거 한 장 이렇게 받았어요. 네. Morning.
Good morning.
어, 어.
How are you?
Thank you. Salamat. Just. 아, 오늘 손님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성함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심오섭이라고 합니다.
아, 심사님. 자, 오늘 잘 쳐보겠습니다. 가! 보시죠. 어. 어, 잘 맞았습니다. 자, 오늘 또 한 분이 계세요. 사장님, 사모님. Good shot! 넘어갔습니다. 이건 넘어갔어요. 아,
샷. 좋아.
아, 좋아요, 좋아.
샷.
예. 딱 원하는 거리, 원하는 거리만큼 갔습니다. Good shot! Nice on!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잘 들어갔어요. Nice on! 아.
Good shot. 오.
작전대로.
작전대로.
각자 주특기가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예. 자, 심사님은 반대로 draw로 치신답니다.
전 저기 센터 나무 보고.
예, 센터 나무 보고 이제 왼쪽으로 휘어 들어오는 중앙 페어웨이를 마찬가지로 노리는. Good shot! 아, 너무 똑바로 갔어. 살짝 휘었어. 야, 너무 잘 갔다. <laughs> Good shot! 아우, 어우, 아우, 너무 잘 갔어요. 야.
Good shot. 오.
아, 오랜만에 찾아온 버디 찬스입니다. 이거, 이거 넣어야 됩니다. 이거. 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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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야, 이거, 이거, 야, 야, 이거 거의 다 들어갔는데.
아, 약해, 약해. 아, 지나가야지. 어, 잘 찍었어. 어, nice, nice. 좋아. Nice. 네. Good shot. 아니, 용호 형님 같은 경우는 사장님하고 거리는 진짜 뭐 거의 칠 번 아이언 한 클럽 정도 차이가 나요.
아유.
Nice. 이게 람부탄이라는 건데, 예.
남부탄?
예, 람부탄이요. 빨간색만 따야 돼. Red color only.
Okay. Oh, red ang kabote. Red daw ang color.
야. 아,
Wala ni mo yang mo
예. 이게 람부탄이라는 건데, 안에 이렇게 무슨 포도같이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Suwan sira.
응.
Red na.
음. 음, 바로 맛있어. Good shot. 아, 그래도 뭐 잘 갔습니다. 정타는 맞췄어요. 네. 아, nice. 야, 클럽 완전히 눕혔습니다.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돼. <laughs> 스물한 살이면 몇 년생이에요?
이천이 년생. 이천이 년 일월생인데 훅 치면은 삼백육십 미터 살짝 내리막인데 삼십 미터 up 쳤어요.
예. 우리... 야.
Good shot.
Nice shot.
감사합니다. Good shot. 잘 들어갔어. 돌아! 돌았어. Nice on! Good shot.
Wow. Nice.
아, 본대로 갔습니다.
어, 들어올 거 계산하고.
예. 우리는 본대로 안 가요. 치, 친대로 가요, 친대로.
신대로.
예.
우리도 신대로 가지. Nice! 우와.
어, nice. 어, nice. 네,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 마지막. 아, Good shot.
올라갔어.
Nice on.
응.
아, 올라왔어요. 야, one on. 파포에서 one on 시켰습니다. 야, 아, 이글펫입니다. 이글펫. One on 시켰습니다. 파포에서. 야, 대단하십니다.
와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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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드. 버디 펫. 야, nice par. 야, one on에 파했습니다. <laughs> 자, 잘 쳤습니다. 아, 예, 잘 쳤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아, 아,
예. 새로운 골프장, 아포 골프장입니다. 아포. 다바오에서 제일 오래된 골프장이기도 하고요. 어, 굉장히 어려운 골프장입니다. Good shot! 예.
이쪽 넘는데
야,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게 티 박스에서 공을 치면 이 야자 나무를 얼마나 맞췄으면 이게 다 막 이렇게, 이게 완전히 전쟁터 그 총탄 자국 같습니다.
이거 봐봐.
야, Ikaw drive?
Yes, drive.
어, 오케이. Salamat. Unsay pangalan?
Modi.
어?
Modi.
보디? Pila edad?
fifty-nine.
fifty-nine. 아포 골프장이 생각보다 어, 이쁘네요. 지금 와서 보니까. Good shot! 감사합니다. 야, 아까비.
Shut up.
그러면 나중에 어디 가면 볼 수 있는 거야, 이거?
네?
이 방송은 유튜브 어디 들어가야 돼?
아, 저기 필살기라고.
필살기?
예, 필리핀에서 살아가기.
아, 필살기?
예, 예, 필살기. 아우, 드라이버로. 아우, 드라이버로 치셨어요? <laughs> 야, 여기 페어웨이에서 드라이버로, 야, 시도가 너무 좋았습니다.
Nice!
Nice in. 어, 파쓰리인데 이백 야드예요. 이백 야드. 바람까지 좀 많이 부니까 어, 뭐가 이렇게 밀려옵니다. 어, 이야, 요번에는 본대로 갔습니다.
Okay.
감사합니다. 볼.
Oh, it was.
어.
Hey, thank you. Thank you.
어. <laughs> 아. 다행히 앞이 좀 느린데 비켜줘가지고 저희가 점프할 수 있습니다.
Okay, nice shot.
Go!
야, 딱 맞췄어. 마음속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육 번을 외치시길. 제가 사 번 쳤거든요. <laughs> 딱 두 클럽 차이야. Good shot. Good shot.
Nice.
와. 오늘 슬라이스와 어, 그 draw의 대결인 것 같습니다. 대결은 아니죠. 제가 더 한참 못 치니까. 심사님은 슬라이스가 어렵다고 그러고 저는 draw가 어렵다고 합니다. 연습 많이 해서 뭐 오시도 한번 매겨보고 식기도 한번 <laughs> 매겨보고 한번 그러고 싶습니다. 마음이. 야, 야, 갑자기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어, 다 젖었어.
Okay, nice shot.
어, Draw. 아, hello.
Good shot.
어, 동네. <laughs>
아, thank you.
어. <laughs> 네, 애들한테 어, 저 일 인당 백, 백 페소씩 줬더니 애들 난리가 났어요. <laughs> 아, 자, 이런 게 필리핀이죠. 네. 비가 그치긴 했는데 조금씩 부슬부슬 오고 있습니다. 근데 날씨는 너무 좋아요. 오히려. 여기는 그 캐디들이 남자인데 남자애들이 여기 연습을 해요. Hello. 어, hello. 근데 거의 뭐 준 프로급이에요, 애들이. <laughs> 다 잘 칩니다. Hello. Go!
Hey.
아, 잘 올라갔습니다. <laughs> 아우.
Go, go. Short.
Good shot. Go!
Hey. On.
Good shot!
자, 어, 잘 쳤어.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야.
야, 이십오 미터를 그걸 Nice par.
나케. Good shot. 돌아! 아, 똑바로 갑니다, 사장님도. <laughs>
Nice. 에, 정말 여기.
아.
아니, 아니 아저씨 왜?
예?
어? 얘는 여긴데, 어?
Luwi ma'am, jadi kabalo. 음.
이렇게 놓고 치냐고. 얘가 왜 여기 있냐고.
오. 음.
어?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대로 갖다 그대로 이렇게 오라고.
Wow, nice spot.
오. <laughs> 아, 오, nice.
오.
아, 예.
무슨 버디 하는 것 같아, 버디.
오케이. <laughs> 이게 되게 어려운 골프장이거든요. 그래서 프로들이 연습을 많이 하는 골프장입니다. 그건 전장도 좀 길고 백지에서 치면 어 짱짱합니다. Good shot. 어우, nice on.
Go pa ha. Hole in one. Oh.
아, 이거, 이거 홀인원 될 뻔했어요. 이거 너무 핏발해서 순간 불안했어. 오늘 밥 사야 되는 거야. 술라고. 아. Good shot. 와, 오케이, nice par.
Slow green.
Nice. 예. 삼십육 홀. 아우, 빡셉니다. 오랜만에 삼십육 홀. 몇 년 만에 쳐보는 것 같아요. 삼십육 홀은. 그때는 골프에 진짜 진심이었죠. 예.
Shot.
Go!
Go, go. Okay. Pa.
그래도 파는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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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즐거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 자, 오늘 삼십육 홀. 아, 힘들었습니다. 자, 이제 저녁 먹으러 가 보시죠.